넥슨 보고 있나? 넥슨 보고 있냐?
You ready? One, two, three, four!
야, 대만. 아, 저기 근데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이게 지금 이게 확실하지가 않은 거지만 지금 넥슨이 대만에 간마니아 <laughs> 지분을 삼십 퍼센트인가 얼마를 인수를 했어요, 얘네가. 그러니까 조금 더 인수하다 보면 이제 그게 결국 대만 카트도 넥슨 손에 넘어가는 거예요. <laughs> 조금 이게 아슬아슬해요. <laughs> 그 전에 이렇게 뽑아놔야죠. 넥슨이 다 사! 걔네들 뭐야, 걔네들 왜 다 사? 흑기사가 안 보여요, 근데. 근데 대만도 비싸요. 야, 대만 카트가 잠깐만요. 대만 카트가 이게 얼마였더라? 골스? 골스 오네요? 골스? 골스 갈까요? 알겠습니다. Let's go. 어, 어딨냐? 일 번! 오 번이다. 자, 이제 수사망은 좁혀졌습니다, 형님들. 오늘 삘이 좋은 사. 사랑깨? 개구리랑 깨? 아, 이 번.
다시 사 번으로 밀겠습니다. 와, 나 놀래라. 또 무제한인 줄 알았어. 근데 흑기사가 한 번이 안 보이냐? 어제는 보이더니. 깨알 같은 군날의 퀵뷰 홍보. 군날의 퀵뷰 이벤트 참가 부탁드립니다. 이거 군날의 퀵뷰 이벤트 삼 번, 퀵뷰 이벤트 삼 번 해주시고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싸움. 도그파이트인데 이걸 하, 번역하면 개싸움인데? 어? 아니, 흑기사 잠깐만. 흑기사가 끝났다고? 뭐? 아니 봐봐. 이십구일부터 칠월 오일인데 볼트 버려요. 볼트 무제한 떴습니다 이미. 자, 보십시오. 그리고 형님들 지금 대만 카트, 야, 카트 다섯 개, 카트 다섯 개 짱이야. 근데 저는 버립니다. 왜냐? 볼트가 떴기 때문이죠. 보세요. 볼트 무제한. 아, 근데 이거 로딩 밴드인데 볼트 무제한, 볼트 무제한. 그리고 브루터스 무제한이에요. 그리고 서비스로 골든 플라즈마 이엑스디예요. 아, 나 미치겠네 진짜. 하, 치장한 거 좀 빼야겠다. 자, 일단은 스무 개 남았고요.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Let's go! 내가 여기서 흑기사 나오면은 내 사비를 들여서라도 <clears throat> 퀵뷰 열 명한테 준다. 진짜 진심. 그것도 즉석에서 뽑아서 즉석에서 바로. 아, 나는 입수 안 해요. 나 얼굴 나오잖아. 여기서 만약에 흑기사가 뜬다. 흑기사가 이제 떠서 떴어요. 삼십 일이든 무제한이든. 그러면 제가 제 사비로 퀵뷰 열 장을 바로 앞에 눈앞에서 쏠게요. 그냥 바로 이제 창 띄어서. 그만큼 흑기사가 좋을 것 같아. 골수 안 해. 흑기사. 우리가 원하는 뭐? 흑기사.
골스 버려. 하, 아니 내가 어제 그냥 한 개 그냥 심심해서 삼 번 이렇게 찍혔는데 나오던데. 와, 나 좀 놀래라. 아, 나 무제한인 줄 알았어. 아, 무제한인 줄 알았어. 노래 제목은 개싸움이요. 노래 제목은 개싸움. Dogfight 개싸움. 자, 사 번으로 다시 밀겠습니다. 어, 또 백 개? 이렇게 억수로 퍼주네. <clears throat> 이제, 이제 사 번 빨이 떨어졌어. 자, 오늘 택한이 형 랭킹이 사 등이에요. 근데 스티커 지수가 좀 부족해. 좀만 하면 이거 이 등까지 가겠는데 이제 이 번을 밀어야겠다. 내일 이 등 되게 이 번. 이 번 밀자, 이 번. 이 번 밀어야 돼. 내일 랭킹 이 등으로 올라갈 거거든. 그러니까 이 번으로 밀어야 돼. <clears throat> 일 등은 솔직히 너무 좀, 일 등은 좀 지금 좀 게임이 좀 그렇잖아요. 흑기사 없었어요. 흑룡이에요. 빠라바라바라바 빠라바라바라바. 흑기소는 버려요. 마계가 볼트보다 안 좋아요. 흑기사 아니고 흑기소. 아씨, 얘네가 흑기사를 안 주는데. 다섯 개 남았고요.